네, 안녕하세요. 크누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 전문성 있죠. 전문성. 최대 전문성의 장군 몇 명을 보유하면 이 승리의 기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에서 삼 레벨에도 있고요. 사에서 오 레벨에도 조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 명까지 보유를 해야 되는데 전문성 논란이 약간 있어요. 왜냐면은 이 전문성을 풀 전문성을 달성을 하려면은 장군 보시면은 여기 지금 하나, 둘, 세 개의 전문성은 쉽게 얻을 수 있는 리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네 번째 있는 전문성은 잘 안 나옵니다. 리워드로 얻기에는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, 그죠? 이게 네 번째에 있는 runestone인데 불멸의 runestone이거든요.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보시면은 첫 번째부터 비율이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, 세 번째 거는 첫 번째 게 더 많죠. 두 번째 것도 조금 많은 편이고, 근데 세 번째부터는 조금씩 수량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세 번째, 네 번째 게 조금 덜 나와요. 그래도 네 번째 게 제일 리워드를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전문성을 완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지금 제가 보시면은 runestone이 삼만 개가 있죠. 삼만 개가 있으면 이 네 번째 거는 삼천 개가 들어옵니다. 오픈해 볼게요. 예, 첫 번째 거는 칠천사백 개, 두 번째 거는 만 개, 세 번째 거는 구천삼백 개. 비중이 좀 랜덤으로 들어오는데 네 번째 거는 거의 삼만 개면 삼천 개, 뭐 만 개면 천 개, 요 정도 수준으로 들어옵니다. 그래서 불멸의 runestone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runestone 자체가 불멸의 runestone이 리워드가 상당히 얻기가 어려운 runestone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풀 전문성을 완성하려면 불멸의 runestone도 많이 있어야겠죠. 오늘 시간에는 카페에 보면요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승리의 기둥 풀 전문성 질문요 해가지고 킵 사십오 가능할까님이 질문을 올려주셨고, 저도 이 내용을 이제 보면서 이전에 했던 도시는 제가 풀 전문성을 모두 에픽 장군들을, 서사적 장군들을 풀 전문성으로 올렸습니다. 그런데 이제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은, 네, 맨 마지막 댓글에 보라색 장군도 예, 승리의 기둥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보라색 역사적 장군으로도 풀 전문성으로 적용이 된다. 제가 한번 직접 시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저는 한 명 보유했고 일단 세 명의 조건이 달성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바로 전문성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준비된 장군은 스파르타쿠스로 해보겠습니다. 앞서 언급드렸지만 보라색 장군으로 풀 전문성을 하는 이유는 runestone 종류 중에 불멸의 runestone이 희귀하기 때문입니다. 이것은 저도 케이 사십이까지 키워봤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보라색 장군은 불멸의 runestone이 소비되지 않고 풀 전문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승리의 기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지금 보셨나요? 자, 한 개의 보라 장군을 풀 전문성 완료해야 되는데 보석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. 어, 일단 지금 제가 진행을 지금 다 하고 다시 지금 녹음을 하는 거긴 한데 보석이 사천 개, 만 개, 이만 개, 육만 개, 십육만 개 해서 하나의 보라 장군을 풀 전문성을 완료하는데 칠십육만 이천 개가 소비됩니다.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조건 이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환경, 즉 과금 소비 비중을 고려해서 선택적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단지 승리의 기둥을 업그레이드 할 목적으로 많은 보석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한 개만 보라 장군으로 하고 나머지는 제가 사용할 공격 장군이나 방어 장군 쪽에서 완성하려고 합니다. 이건 개인이 잘 결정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에픽 역사적 장군의 풀 전문성을 진행할 때는 무속과금 유저분이라면 불멸의 룬스톤 단계에서 행운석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행운석은 배틀필드나 전장, 비오씨나 비오지 외에 또 에스브이에스나 킬이벤트 등에서도 획득이 가능하고요. 공격 방어에 성공했을 때 랜덤으로 룬스톤 또는 행운석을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행운석을 최대한 많이 모아두셨다가 불멸의 룬스톤 진행할 때 사용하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전에 키웠던 도시를 경험으로 볼 때 행운석 없이 했더니 불멸의 룬스톤이 많이 모자랐던 경험이 있었어요. 그래서 잘 판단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풀 전문성 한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바뀌지 않았어요. 바뀌지 않은 이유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이 게임 안에서 그러니까 약간 시간차가 필요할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게임을 재시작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, 예, 지금 바뀌었죠. 아, 그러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최대 전문성 몇 마리 몇 개 보유했을 때 이제 승리의 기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조건, 조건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보라색 장군도 가능하다, 가능하다. 예, 보라색 장군 전문성도 인정해 준다. 이 점을 오늘 좀 공유해 드리고 싶었습니다. 이 승리의 기둥에는 네, 지금 이제 이 레벨에서 삼 레벨이 올라가면은 행군 시간 감소, 예, 연구 건설, 네, 이런 기본 속성 이런 것들이 점점, 예, 올라가죠. 그래서 제가 전에는 육 레벨이었거든요. 예, 육 레벨이었는데 이 육 레벨이 돼야지 사십일 킵을 올릴 수 있는 조건이에요. 승리의 기-, 오 레벨이네요. 예, 오 레벨이 되면 올릴 수 있는 조건인데 오 레벨까지는 올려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잘 보시고, 예, 보라색 장군도 적용이 된다. 이, 이 전문성에 관련돼서는 우선은 그렇게 좀 오늘은 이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해당 정보가 유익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예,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크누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